쇼미더머니9 전승 우승자, 다람쥐를 닮은 극호감형 래퍼 릴보이님에 관한 13가지 TMI 지금 시작합니다. 91년생인 릴보이님의 본명은 오승택이며 오승택이라는 이름을 가진 유명인이 2명 더 있었는데 한화 출신의 야구선수 오승택씨는 오재필로 개명했고 KT에서 활동하는 야구선수 오승택씨가 오태곤으로 개명해서 유명인 중 오승택이라는 이름은 릴보이님 혼자 남게 됐습니다. 프로필에는 170cm로 나와있지만 실제 키는 164.7cm이며 소속사 사장님이 프로필에 대충 170이라고 적어뒀다고 합니다. 또한 필라테스를 하면 키가 더 큰다는 기리님의 말을 듣고 제가 필라테스를 하면 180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라고 라이브 방송에서 말한 적 있습니다. 북미 오픈베타 시절 때부터 롤을 시작했고 tier는 다이아 1에서 2tier로 F점멸 유저입니다. 또한 SKT T1 릴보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했었으며 2012년 장동민이 주최해 김희철, 이용기, 양세형 등이 참가했던 연예인 롤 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스스로가 공부를 못하는 편은 아니었다고 하며 중퇴했지만 한국항공대 정보통신공학부 10학번이었습니다. 17년도 한국항공대 축제에서 긱스가 왔었는데 1시간 공연에서 앵콜을 40분 넘게 해서 긱스 전곡을 다 불러줬으며 공연이 끝난 후 축제 주점 테이블에서 사진을 찍어주며 일일이 술도 따라주고 안주도 다 사주면서 후배들과 새벽 4시까지 놀고 갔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원래는 딕스라는 이름으로 5인조 그룹이었지만 소속사 측이 팀명을 바꾸게 해 2인조 그룹 긱스로 데뷔했습니다. 둘은 힙합 카페 정글 라디오에서 처음 만나 같이 꿈을 키웠으며 루이님은 영국 사람을 닮아 rap name을 루이로 지었으며 릴보이님은 키가 작기에 리틀 보이를 줄여서 릴보이로 지었습니다. 릴보이님은 몸담아왔던 그랜드라인 엔터를 2019년에 탈퇴해 하프타임 레코즈의 설립자 겸 아티스트로 활동하시는데 팀 긱스는 아직 그랜드라인에 남아있기 때문에 긱스 활동 한정으로는 그랜드라인 소속으로 활동합니다. 쇼미9 마이크 선택에서 탈락했던 맥대디님도 같은 소속사인데 저는 죽었으니까 무덤에서 릴보이씨를 응원하겠습니다 라며 인스타 라이브 중 영상통화로 응원했었습니다. 또한 스카이 민영님도 같은 소속사로 영입돼 식구가 됐습니다. 과거 트위터를 자주 하셨지만 이제는 인스타를 주로 하시며 트위터 계정은 해킹을 당해 불법 광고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또한 하프타임 레코즈 유튜브 계정도 해킹당한 적이 있는데 채널에 각종 애니 영상이 도배되어 화난 듯해 보였으나 채널에 업로드된 애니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 양을 보면서 인스타에 감상평을 남기는 유쾌함을 보여줬습니다. 평소 수염이 너무 빨리 자라서 고민이 크다고 합니다. 쇼미9 녹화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 사이에도 자라며 1년 전 제모를 받으러 갔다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의지를 잃어 일주일 동안 집에만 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원슈님에 대한 애정이 깊어 썸이냐고 오해받을 정도입니다. 옷을 20벌 넘게 선물했으며 밥과 커피도 50만원 가까이 사줬고 원슈타인은 정말 개짱이고 원슈타인은 사랑입니다 라며 늘 말하고 다닙니다. 어느 날 Freak 음원이 큰 인기를 얻었다고 원슈님에게 말해주자 그럼 저 이제 무제한 요금제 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순수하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며 삶이 바뀌는 순간일 수도 있는데 요금제를 먼저 생각하다니 어이없으면서도 순수하고 음악밖에 모르는 바보여서 짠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일정이 여유로워지면 원슈님과 개쩐의 앨범을 낸다고 합니다.
주변 친구들이 고급 승용차를 끌고 다녀도 릴보이님은 9년 넘게 민트색 레이를 타고 다닙니다. 이번 쇼미9에서 우승했으므로 6천만원 내외의 미니 쿠퍼라는 자동차를 받게 될 테지만 레이의 정이 깊어 탈지 말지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걸그룹 피에스타 출신의 체스카와 10년 넘게 연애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릴보이님의 웃음소리와 팔자걸음이 보기 싫어 6개월 가까이 헤어졌었지만 다시 재결합하셨으며 릴보이님이 쇼미 나갈 때 긴장하지 말고 다리 떨지 말라며 조언해줬다고 합니다. 릴보이님의 MBTI는 INFP로 열정적인 중재자인데 마음이 따뜻하고 낭만적이어서 내적 신념이 깊으며 본인이 원하는 이상향의 세계를 천천히 만들어 나가는 사람입니다. 활약하기 좋은 직업으로는 종교인, 연예인, 상담사가 있으며 연예인 중 대표적으로는 미란이, 래원, 아이유가 있습니다. 릴보이님은 평소 반스 브랜드의 신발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반스 측에서 이를 듣고 신발을 선물해준 적 있으며 쇼미 우승 후 라이브 방송에 찾아와 축하해준 적 있습니다. 여담으로 릴보이님께서 반스에서 선물해줬던 신발을 세미파이널 Bad News 공연에서 신고 나오셨습니다. 지금까지 쇼미 우승자 릴보이님 TMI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른 TMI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